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당신이 미처 몰랐던 성생활의 효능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운동을 해야지 해야지 생각만 하고 있던 K씨. 그는 마침 간밤에 격렬했던 순간들이 떠올렸습니다. 혹시 나 이미 운동 충분히 한 거 아니야? 생각해보니 애인님을 만족시켜드리나 땀을 뻘뻘 흘리면서 온몸의 근육을 사용한 게 아닌가 싶었던 거죠. 아닌 게 아니라 영어권에서는 헬스장에 가는 대신 애인과 관계를 가진다는 의미에서 섹서사이즈라는 신조어까지 있답니다. 언뜻 생각하면 분명 전신 운동이 될 것 같은데 정말 잠자리가 운동 효과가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있긴 있습니다. 그럼 잠자리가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당신이 미처 몰랐던 성생활의 효능. 첫 번째, 심폐기능이 강해진다. 잠자리 할 때와 심폐운동을 할 때 인체는 거의 유사하게 반응한다고 해요. 심박이 올라가고 신진대사율이 증가하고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면역계가 활성화되죠. 덤으로 스트레스도 해소됩니다. 두 번째, 근력이 강해진다. 미국 피트니스 매거진에 따르면 잠자리는 근육 강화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 남성의 경우는 잠자리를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엉덩이 근육과 복근, 허벅지 근육, 코어 근육 전반을 사용합니다. 여성 쪽에서도 남자의 움직임에 맞춰서 움직인다거나 버티려면 코어의 힘이 필수죠. 물론 자세에 따라 쓰는 근육도 달라지는데요. 여성 상일 때 여성은 엉덩이와 함께 하복부와 허벅지, 종아리 근육, 무엇보다 골반 기저근을 사용하는데요. 골반 기저근은 몸통 밑에 여러 장기를 받쳐주고 바른 자세를 유지하게 만드는 중요한 근육이에요. 남성도 밑에서 가만히 있지 않고 리듬에 맞춰서 움직여주려면 코어 근육과 복근이 단련되는 건 당연한 일이겠죠. 세 번째, 살이 빠진다. 캐나다 퀘벡 아 몬트리올 대학에서 흥미로운 실험을 했는데요. 열여덟 살부터 서른다섯 살의 젊고 건강한 커플 스물한 쌍을 대상으로 한 번 잠자리를 할 때 칼로리를 얼마나 소비하는지 측정했습니다. 실험 참가자들은 사 주 동안 잠자리를 할 때 암밴드 형태의 측정기를 왼팔에 착용해서 에너지 소비를 쟀어요. 이들의 평균 관계 시간은 이십사 점 칠 분이었습니다. 한 번 잠자리를 할 때 사용한 칼로리는 남성의 경우는 백일 칼로리, 여성의 경우는 육십구 칼로리였어요. 밥 한 공기가 삼백 칼로리죠.
이에 비해 삼십 분간 런닝머신을 뛰었을 때 남성은 이백칠십육 칼로리, 여성은 이백십삼 칼로리를 소비했습니다. 스포츠 의학 관점에서 잠자리는 중간 강도의 운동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어요. 달리기보다는 못하지만 걷기보다는 나은 수준이죠. 단 남자의 경우 열심히만 하면 한 번 관계하는데 삼백육십 칼로리까지 소비할 수 있답니다. 혹시 헬스장 회원권과 굳었다며 기뻐하고 계신가요? 분명 잠자리를 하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칼로리도 소비되는 등등 건강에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그런데 칼로리 소비 실험의 대상은 주로 힘이 넘치는 이십 대 학생들이었잖아요. 다른 연구에서 평균 서른세 살의 성인들을 대상으로 측정했을 때는 잠자리 운동의 강도는 절반밖에 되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게다가 앨라배마 연구진에 따르면 육 분가량의 짧은 관계를 한 경우 소비되는 칼로리는 고작 이십일 칼로리에 불과했어요. 또한 근력 트레이닝은 가동 범위를 충분히 확보하고 주요 근육을 골고루 써야 하는데 잠자리만 한다면 특정 부위만 단련될 가능성이 높다고 해요. 잠자리로 운동을 대신하는 것도 나쁜 생각은 아니지만 그보다는 운동을 해서 잠자리를 더 잘해보는 방향은 어떨까요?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 외에 잠자리가 건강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볼게요. 주기적으로 잠자리를 하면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사실은 익히 알려진 사실이에요. 지금까지 많은 연구 결과들에서 나타났듯이 면역력을 높여주고 정서적으로 안정감을 느끼게 해주며 상당한 운동 효과도 있는 것으로 알려졌죠. 심지어 규칙적으로 건강한 잠자리를 하는 경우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더 장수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최근 독일 시사주간 포쿠스는 이처럼 잠자리와 건강 사이는 밀접한 상관관계가 있다고 말하면서 과학적으로 증명된 잠자리 효능에 대해서 집중 보도했었는데요. 주기적인 잠자리는 독감, 편두통, 심장마비, 전립선 질환 등 많은 질병을 예방해준다는 거예요. 장수의 비결. 독일 뮌헨에 거주하는 베른하르트는 나이가 나이인 만큼 팔팔한 청춘 아니에요. 칠십이 세의 할아버지였거든요. 하지만 체력만큼은 젊은이들에게 전혀 뒤처지지 않았는데요. 청춘 시절 못지않게 혈기왕성한 데다가 건강 상태도 매우 좋았어요. 매일 아침이면 그는 동이 트자마자 인근 알프스산으로 등산을 가는 것으로 하루 일과를 시작합니다. 취미도 다양하게 갖고 있으며 친구도 많고 무엇보다도 잠자리도 여전히 활발하게 하고 있었습니다. 다만 특이한 점이 있다면 밤보다는 아침에 일어나서 부부관계 갖는 것을 더 선호하는 편이라는 거죠. 저녁에 아내와 함께 식사를 마친 후 바로 자러 간다고 말하는 그는 잠자리를 할 수 있는 한 나는 늙은 것이 아니다라고 자신 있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여전히 만족스러운 성생활을 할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그는 꾸준한 덕분이라고 말했는데요. 그는 나는 육팔 운동 세대다. 성적 자유를 위해 싸웠을 뿐만 아니라 실제로도 그렇게 살아왔다. 잠자리는 나를 건강하게 만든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칠십이 세 베르나르트 케이시의 말은 정말 옳습니다. 많은 연구 결과들이 이를 증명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실제로 잠자리와 건강 사이에는 밀접한 상관관계가 있으며 만족감을 자주 느낄수록 수명이 연장된다는 사실도 연구를 통해 확인된 바가 있어요. 영국 웨일스의 작은 도시인 케어필리에서 실시되고 있는 장기간에 걸친 연구가 좋은 예인데 이른바 케어필리 코호트 연구예요. 사십 년 전 이천 명이 넘는 남성을 대상으로 시작된 이 연구는 실험 대상자들이 모두 세상을 떠난 후에야 완전히 종료될 예정인데요. 의사와 심리학자들이 오랜 시간에 걸쳐 남성들을 추적 관찰하고 있는 거예요. 실험 대상자는 두 그룹으로 나눴습니다. 한 그룹은 일주일에 최소 두 회씩 잠자리를 활발히 하는 사람들이었고 다른 한 그룹은 기껏해야 한 달에 한 번꼴로 잠자리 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이 연구의 목적은 성생활과 기대수명 사이에 어떤 관련이 있는지를 밝혀내는 것이었는데요. 지금까지 나온 결과는 매우 인상적이었어요. 일주일에 이 회 이상 잠자리 만족감을 느낀 남성들이 그렇지 않은 남성들보다 평균 십 년을 더 오래 살며 사망 위험도 오십 퍼센트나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물론 이 결과가 반드시 잠자리가 장수의 가장 중요한 비결이라는 걸 의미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포쿠스는 성욕과 일상 그리고 만족감과 수명 사이는 분명 밀접한 관련이 있는 것 같다고 말합니다. 잠자리 할 때는 호르몬에도 급속한 변화가 일어나요. 관계를 할 때 몸에서 다양한 호르몬이 일시에 다양하게 분비되면서 우리 몸을 평소와 다른 상태를 만듭니다. 가령 옥시토신은 파트너와 더욱 밀착하도록 만들고 세로토닌은 항우울증제처럼 작용하고 엔도르핀은 흥분 상태에 도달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점차 절정에 다가갈수록 공포를 담당하는 편도체가 마비되면서 온몸의 통증은 사라지게 돼요. 절정이 지나고 나면 진정 상태에 이르게 되면서 뇌는 다시 활성화되고 일종의 진정제 역할을 하는 호르몬인 프로락틴 분비가 촉진됩니다. 그리고 몸 안에는 잠자리 전보다 두 배가 많은 감염된 세포나 암세포를 파괴하는 백혈구, 즉 킬러 세포가 생성돼요. 관계 시 각종 세균이 체내로 옮겨졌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에요. 이처럼 각종 연구 결과를 살펴보면 주기적인 잠자리는 여러모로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당신이 미처 몰랐던 성생활의 효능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당신이 미처 몰랐던 성생활의 효능, 첫 번째, 심폐기능이 강해진다. 두 번째, 근력이 강해진다. 세 번째, 살이 빠진다. 네 번째, 장수의 비결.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